때는 천오백구 년 영국의 한 왕이 취임합니다. 이 왕은 재임 기간 동안 아내를 여섯 번이나 바꾸고 첫 번째 와이프랑 이혼하고자 한 나라의 종교까지 개혁한 소위 여미새죠. 이 왕은 과연 누구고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오늘 이 왕에 대해 한번 제대로 분석해 봅시다. 여자에 미친 이 왕은 헨리 팔 세로 수많은 영화나 드라마로 제작되기까지 했죠. 그는 예전엔 능력 부족으로 왕의 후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헨리 칠 세는 헨리 팔 세의 형인 아서 튜더를 왕위 계승자로 생각했죠. 아서는 그래서 왕이 되었고 에스파냐와 우호를 위해 아라곤 공국에 있던 캐서린과 결혼을 하며 뛰어난 외교를 보여주었죠. 하지만 아서는 열다섯 살이 되던 해에 갑자기 요절을 하게 되어 헨리 팔 세가 왕위를 계승하게 됐습니다. 아, 물론 아서의 아내인 캐서린과의 관계도 이어졌죠. 그는 재임 기간 동안 해군부를 설치하여 막강한 해군력을 갖는 기반을 마련했고 정치, 경제적인 능력도 은근 대단했습니다. 훌륭하게 왕의 능력을 소화한 헨리 팔 세에게 딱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캐서린의 면상이었습니다. 헨리 팔 세는 캐서린의 시종인 앤 불린이라는 여자에게 마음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왜냐면 캐서린보다 이뻤거든요. 또한 캐서린은 아들을 낳지 못했기 때문에 헨리 팔 세는 이혼을 하고 앤 불린과 결혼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혼 허락을 받고자 로마 가톨릭 교회로 가서 교황에게 갔지만 교황은 당연히 이혼 승인을 내리지 않았죠. 열이 뻗친 헨리 팔 세는 종교 권위자가 나라의 국정에 관여하는 것을 불쾌했습니다. 그때 마침 유럽 대륙엔 마틴 루터가 가톨릭 교회의 면죄부를 비난하며 로마 가톨릭의 권위가 끝없이 추락했죠. 헨리 팔 세는 이때다 싶어 로마 가톨릭과 연을 끊고 영국만의 종교를 만들기로 결심하는데 이 사건이 그 유명한 종교개혁입니다. 로마 가톨릭의 눈치를 더 이상 보지 않게 된 헨리 팔 세는 곧바로 앤 불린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둘 사이에 자식을 낳게 되는데 스페인의 무적함대를 격파하고 전성기를 이끈 엘리자베스 일 세죠. 어쨌든 오순도순 잘 살고 있던 도중 앤 불린은 아들을 낳지 못해서 헨리 팔 세가 만족을 하지 못했고 결정적으로 바람을 핀다는 의혹을 받아 참수를 당하게 됩니다. 여자에 미친 헨리 팔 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바로 세 번째 와이프를 찾아 나섭니다. 헨리 팔 세는 당시 앤 불린의 시녀였던 제인 시모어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또한 왕자를 낳긴 낳았지만 불행히도 출산 후유증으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하튼 아들을 낳긴 낳았기 때문에 후대 역사에선 헨리 팔 세의 진정한 왕비는 제인 시모어로 여겨졌죠. 네 번째 와이프는 바로 클레브스의 앤으로 영국이 독일 개신교 공국과의 우호를 위해 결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독일과 영국과의 먼 거리로 헨리 팔 세는 그녀의 얼굴을 모른 채 결혼을 결심했죠. 아마 나름 이뻤을 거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클레브스의 앤이 영국에 도착했을 때 헨리 팔 세 미친놈은 대놓고 실망하며 그녀 보고 떠나라고 명령했죠. 이제 다섯 번째 와이프를 또 찾아 나서게 된 헨리 팔 세는 당시 네 번째 와이프의 시녀였던 캐서린 하워드를 마음에 들어했죠. 가뜩이나 못생겼던 네 번째 와이프 클레브스의 앤 옆에 자유분방하고 이쁘게 생긴 시녀가 있었으니 헨리 팔 세의 눈에 띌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뭐 별거 있나요? 바로 캐서린 하워드와 결혼하며 다섯 번째 와이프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았던 헨리 팔 세는 이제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 되었고 열일곱 살이었던 캐서린 하워드는 그를 남자로 보지 않았죠. 그래서 바람을 피며 살다가 하필 헨리 팔 세에게 딱 걸리고 말죠. 결과는 처형. 이제 사랑할 수도 없는 늙은 헨리 팔 세는 이대로 독거 생활을 하긴 무슨 여섯 번째 와이프를 찾습니다. 그녀는 바로 캐서린 파라는 자로 제인 시모어의 오빠인 토마스 시모어를 사모하고 있었지만 거절하면 자기 목도 날아갈 게 뻔하니 어쩔 수 없이 헨리 팔 세와 결혼을 하죠. 그녀는 섭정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며 국정을 원만하게 수행했고 여자는 남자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 헨리 팔 세가 사망할 때까지 순종적으로 보살피는 매우 착한 마음을 가진 왕비였죠. 결국 천오백사십칠 년 헨리 팔 세는 사망합니다. 삼십팔 년 동안 여섯 명의 아내와 만나는 스펙타클한 인생을 살았죠. 티엠아이로 마지막 와이프인 캐서린 파는 헨리 팔 세가 죽자 그녀가 사모했던 토마스 시모어와 재혼을 합니다. 하여튼 다사다난한 삶을 살았던 헨리 팔 세의 아내 선별 특집 오디션이 더 궁금하시다면 천일의 스캔들이란 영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